올 거예요.
믿어요?
믿습니다.
어떻게 믿지? 뭘 믿고?
오, 왔다! 거짓말.
이봐!
자, 유이치가 빨래를 맡았습니다.
저기요. <clears throat> 세탁기 말고 손빨래를 좀 해주실래요? 그래야 깨끗하니까요.
아니, 방금 뭐가 지나왔어?
세탁기 있잖아.
그리고 나머지는 셋이 알아서 먹으시죠.
어딜 가?
진짜 이런 거
아저씨랑 놀고 싶어.
아니야, 비빔밥야.
뽀뽀 때.
이유가 뭐예요?
한국에서 뽀뽀 남들이 안
네.
안 했어요, 안 했어요. 절대 안 했어요.
왜요?
절대 안 했어요.
진짜예요?
그럼요. 결혼하고 남들이 안 볼 때.
아니야, 절대 했어.
아, 진짜 이. 뭐야, 이게 뭐야? 누구야? 유이치 아니야?
아, 저기 카메라 있는데, 아, 우리 Y2K가 일본 얘들아,
숟가락에 때렸어.
봐봐.
남자친구가?
있어요.
인생은 그런 거다.
뭐라고?
인생은 그런 거래요.